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을 때 제자, 제자들 중에 예수님 말씀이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그들이 이제 서로 주고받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육십 절에 보면 제자 중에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참 우리가 어, 이야, 이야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누가 이 말씀을 어, 깨닫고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한 말씀이, 그 답변이 오늘 읽은 육십오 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기 보면은 제자 중 여럿이 이렇게 돼 있죠. 어, 많은 제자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열두 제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당시 이제 예수님을 그래도 믿고 따르려고 했던 다른 제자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말씀을 듣고 배우고자 하는 일반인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들 중에 이제 이런 질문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럼 무슨 말씀일까요? 왜 이 말씀이 어렵습니까? 그럼 그들이 예수님께 들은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바로 이제 앞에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그 앞에 나오는 내용이 예수님 자신에 대한 말씀이라 그랬죠. 예수님이 앞에서 말씀 전하는 주제가 뭘 것 같아요? 나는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자, 떡은 뭐죠? 육신의 양식이죠. 근데 자기를 가리켜서 생명을 주는 떡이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근데 또 그걸 다른 말로 표현을 했어요. 나는, 그게 앞에서 이제 어제 이야기했죠. 떡은 떡인데 무슨 떡이에요? 참떡이에요. 참떡. 떡은 떡인데 왜 참떡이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또 하나가 뭐예요? 나는 참된 음료다. 아니, 음료면 그냥 마시면 되는 건데 왜 또 참된 음료가 자기라고 하느냐? 그리고 또 자기의 살과 피를 먹는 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참 이게 어려운 거죠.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것이죠. 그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 문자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예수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니 그럼 자기 살을 뜯어먹고 자기 피를 갖다 마시라는 말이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원래 초대교회 그 핍박받는 중에 하나의 트집 잡는 게 뭐였냐 그러면은, 저 예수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식인종이다. 사람의 살을 먹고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다. 이런 이제 소문을 내는 이런 일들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또 핍박을 하고, 왜냐하면 이제 성찬식을 하니까 어, 이것은 뭐 내 살이요 내 피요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은 무슨 피를 마시냐, 포도주 마시는 건데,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도 있었단 말이에요. 실제로 초대교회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이들은 어떻게 보면은 충격적이에요. 우리는 그냥 오늘 와서 예수님이 그것을 상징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육체적인 것들을 통해서 영적인 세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인데, 이들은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참 이제 예수님 입장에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답답했겠죠. 자, 이제 크기 나오는 내용 중에 어렵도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어렵다. 듣기가 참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원래 뜻은 거칠다 이런 뜻이에요. 거칠다. 또 다른 말은 마음에 걸린다. 말씀을 들었는데 그것이 딱 여기가 걸린 거예요. 이해가 안 되고. 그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어떤 분들은 이제 어, 설교를 들으면서 걸리는 사람이 있죠. 어, 이해가 안 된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어, 우리나라로 이제 표현하면 뭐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딱 시험이 든 거예요. 원래 자기가 이해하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닌데 자기는 그걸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죠. 어, 하는 경우 있습니다. 어느, 어때는 성경대학이나 제자대학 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고 하는데 그런 게 자기한테는 이게 딱 걸린 거예요. 거칠다 그랬잖아요. 딱 걸린 거예요. 날 그렇게 보냐. 어, 여러분들은 진짜 그렇게 오해하지 마세요. 설교를 듣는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그게 딱 내 마음에 이렇게 걸림이 돼가지고 어, 굉장히 이제 듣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목회자들이 그런 거 여러분들 신자들 뭐 예를 들어 거칠게 걸리게 하려고 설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다 자기 생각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 여러분 절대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시험 들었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그거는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제가 이제 이 여기 대한 이제 설명 예수님이 하셨는데 그 여러분 믿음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기가 믿음이 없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자로 따라다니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에요. 딱 걸림이 된 거예요, 이것이. 그럼 왜 그랬을까, 이들은? 첫 번째는 이제 문자적으로 진짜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걸로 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딱 그, 그 선에서 그냥 이해를 이제 하게 된 거죠. 어, 또 하나 원인은, 원인은 뭐냐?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의 마음에 있는 거예요. 잘못 들은 거예요. 똑같이 말씀을 전하는데 그들은 그걸 갖다 뭐예요? 잘못되게 받아들이고 잘못되게 이해를 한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자기들의 마음이 완악한 거예요. 자기들의 마음들이 복잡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잘못 지금 따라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 왜 잘못 따라다니고 있어요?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만 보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도 우리가 이제 떡을 얻어먹은 것 때문에 또 얻어먹으려고 왔다는 계속 여러분들 이야기 나눴잖아요. 앞에서. 이 관심이 예수님께 대한 관심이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분이 정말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다, 이런 그 관점이 아니고 세속적인 생각을 가지고 따르다 보니까 항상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만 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나중에 말씀 전하는 거 보니까 엉뚱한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고 바랬던 말씀이 아닌 거예요. 그럼 요즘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딱 걸렸습니다, 이것이. 그럼 이제 내일 우리 보는 말씀에는 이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떠나죠. 다 떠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자기 뭔가 어떤 그 야망, 뭐 욕심, 자기가 바라는 것, 이거 가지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다 떠납니다. 여러분 그거. 우리가 처음 나올 때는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나오죠. 교회를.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어려우니까 주님을 찾는 거죠. 그게 계기가 돼서 참 떡이고 생명이고 피가 되는 그분을 우리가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면 뭐예요? 그분들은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결국은 나중에 자기가 손해보고 힘들고 어려우면 뭐예요? 다 떠납니다. 이들은 다 떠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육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걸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뭐가 돼요? 걸림이 되느냐? 어, 제가 앞에 이제 설명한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이 또 걸림이라는 뜻은 또 다른 이제 예수님의 의미는 뭐냐? 올무입니다. 올무. 걸려 넘어지는 거죠.
또 올무는 뭘까요? 걸려 넘어지게 한다는 것은 죄를 짓게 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사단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고 걸리, 이제 사람이 달려가는데 뒷다리를 딱 걸어버리면 넘어져 버리잖아요. 믿음에서 떨어지게 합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 여기 제자라고 하는 것은 열두 제자가 아니라 그랬죠. 지금 그런 상태에 빠져 있는 거예요. 곧 넘어지겠구나. 내일 말씀 보면 떠나버립니다. 연결을 지으면 이제 그런 내용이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참 충격적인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앞에서 여러분들이 말씀 보시면은 사십이 절에 뭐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런 이제 떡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니까 어, 유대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잊어버렸죠. 아니, 요셉의 아들 아니냐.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뭐예요? 오늘 이제 그 뒤에도 말씀이 나옵니다. 다 육신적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입장에서 이해를 다 해버리는 거예요. 아니, 삼십 년 동안 요셉하고 따라다니면서 살아놓고 뭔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느냐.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이들은 음, 알지 못하고 뭐예요? 예수님이 뭔가 그래도 막 기적을 베풀고 하니까 아, 뭔가 이루어지겠구나. 어, 뭔가 나중에 예수님 따라다니면 우리에게 뭔가 유익이 있겠구나. 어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이 제자들은 따라다니고, 또 유대인들은 뭐예요? 약간 예수님에 대해서 무슨 생각하냐 하면은 정신 이상자로 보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우리가 그 부모를 다 알고 형제들을 다 알고 즉 자기가 어릴 때부터 살아온 걸 내가 다 알고 있는데 뭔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고 생명의 떡이라고 그러고 하느냐. 이게 여러분 그 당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요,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미치광이처럼 생각한 거예요. 엉뚱한 말이잖아요, 지금. 갑자기. 어릴 때부터 뭐 기적을 베풀고 해서 또 이런 모르는데 한 삼십 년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이렇게 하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신성모독이라 그러고 죽이려고 이제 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제 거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육십이 절이에요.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너희들 날 이해하겠냐? 메시아로 알겠냐? 너 나 믿을 수 있겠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전에 있던 곳은 어딜까요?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과 같이 계셨잖아요. 앞에 이제 사, 그 요한복음 일 장부터 나오는 이제 내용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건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어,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의 내용이 이제 그 내용이잖아요. 그럼 너희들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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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중에 하늘로 올라갈 때 그때 너희들은 나를 믿겠느냐, 이런 이해할 수 있겠느냐 그때 가서, 어, 이런 이제 표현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자기밖에 없다고. 그럼 올라갈 자는 예수님밖에 없죠. 예수님이 이걸 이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니까 무슨 말 하느냐 이해가 못하겠지만, 그럼 내가 그 온, 그 이전 나라, 하나님 나라로 내가 올라간다면 너희들은 그걸 이해 못하겠냐, 믿지 않겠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면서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랬어요. 이게 이제 예수님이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죠. 앞에서도 그랬고, 여기 보면은 살리는 것은 영이다. 이 말은 생명을 영원히 살리는 것은 육체적으로 육적인 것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다. 이런 걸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육체는 뭐예요? 무가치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이거는 우리 육신이 별 의미가 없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의 떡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할 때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영적인 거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말씀은. 여러분 영적인 건 안 보이죠? 영적인 것을 그 이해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우리가 하늘나라 안 보이죠? 영원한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그걸 우리에게 설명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의 또 말씀의 핵심이 하나님 나라잖아요. 천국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걸 설명해야 돼요? 참 어려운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의 거의 대부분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예요. 비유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천국을 경험했어요. 천국에 올라가서 경험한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지금도 그걸 다니면서 이제 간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거예요. 이 땅에서. 어떤 분들은 죽었다가 이제 하늘나라 경험을 해서 와서 이제 간증하는 분이 있잖아요. 그럼 요새 이제 동영상 같은 데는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떤 분이냐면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동영상 보내준 적이 있을 거예요. 유엔 그, 그 뭐라 그럽니까? 세계의 그, 어, 유엔에서 모여서 이제 오늘 뭐 우리로 말하면 큰 이제 회의를, 회의를 하는데 꼭 그 설교자를 세웁니다.
비디오. 근데 그 한 팔 분인가 십 분 간증하는데 천국에 갔다 오신 의사, 아, 성도님이 간증하는 게 나와요. 그 동영상이 많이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들어보면 참 은혜가 되고, 그 외에도 그 미국의 의사들 중에서 또 뭐 다른 분들도 천국을 경험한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다 어떤 이야기를 대부분 하냐 그러면은 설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는 그게 정상이라고 봐요. 그런데 이상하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물론 성경에 맞춰서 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하늘나라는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이 땅에 있는 걸 통해서 뭐예요? 비유로 드는 거예요. 비유로. 거기는 뭐 황금길이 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수정들이. 이건 이제 계시록에서 보여, 보고 이제 그 요한이 기록한 거잖아요. 이 하늘나라는요, 설명을 할 때는 이 땅의 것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생명의 떡이다. 피는 뭐, 어, 어, 영의 그 음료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은 그게 진짜 음료라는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영적인 것은, 어, 육적인 것으로 설명할 뿐이지 육적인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줄 수가 없으니까 뭐예요? 무익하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고 생명이지 육적인 것이 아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역사 있죠. 떡을 나눠줬잖아요. 오천 명 또, 어, 다 먹을 수 있도록. 물론 그들이, 음, 배가 고프니까 아, 먹여야 되겠다. 불쌍히 여기고, 어, 음식을 줄 수 있어요. 또 이 사람 아프니까 일어나게 해주시고 치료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런 육적인 일일까요? 먹고 마시고 치료하고 그것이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사명일까요? 목적일까요? 아니잖아요. 그럼 여러분 오천 명을 먹였어요. 그럼 왜 먹였을까? 일단 배고프니까 먹였어요. 그러나 그걸 먹인 기적을 베푼 목적은 배고프니까 먹이기 위해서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다 그래요. 예수님의 모든 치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치료가 그, 어, 치유가 일어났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이제 믿, 너 믿음대로 된다는 말도 하지만 또 뭐예요? 내 죄가 사했느니라. 이런 것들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왜? 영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해가 되시죠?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여러분들이 성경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 영적인 활동이 뭐예요? 예수님이 지금 이런 비유를 하고 전하려고 하는 예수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명은 어떠죠? 왜 무가치하고 유익하다 그러냐? 우리 인생 다 필요 없다는 차원이 아니고 육신의 결론은 뭐예요? 죽죠. 어, 우리 육신의 생명은 뭐예요? 한시적이에요. 영원할 수가 없어요. 그럼 예수님 오셔서 치료해주고 떡만 우리에게 그냥 풍성히 배불리 먹게 하시고 떠나버렸다. 그럼 우리 백 살, 오래 살아야 백 살이에요. 끝나요. 무익해요? 유익해요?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다 몫이지. 예수님 그것 때문에 오셨다면 십자가 왜 지시겠어요? 영적인 것을 위해서, 영원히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을 잘 모르니까 뭐예요? 자꾸 세속적인 세상적인 것을 붙들고 예수님께 나가는 거예요. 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오늘 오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살아온 인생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오늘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되돌아보시고, 내가 지금 앞으로 살아야 할 내 인생에 대한 나름대로의 목표와 기대가 있잖아요. 뭘 위해 살 것인지. 여러분 한번 잘 여러분들 오늘 점검하세요. 이게 영적인 부분이 아니죠. 그럼 오늘 예수님 말씀이 뭐예요? 살리는 것은 영인데 육은 무익해요. 이거는 그냥 성경의 말씀이고 예수님 말씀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이대로 살다가요. 이게 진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앞으로 살아가는 것도 육적인 거예요. 이 세상에 보이는 것, 먹고 마시는 것. 결국 어떻게 돼요? 그건 전부 다 한시적인 육체가 있을 때에 그 필요한 것이지, 그거는 영원하지 않고 그걸 예수님이 살리기 위해서 그런 삶을 영원히 살도록 하기 위해 오신 게 아닌데 사람들은 그걸 자꾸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미 마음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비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게 시험거리가 돼가지고 세상에 빠져서 그걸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영적인 거란 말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예수님은 이 땅에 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늘나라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죠. 꼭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재미있는 그 표현이 예수님 내 살이라고 해요. 살. 우리가 살이라고 육체를 우리 한국말로 살. 근데 해, 그 헬라어에서 살의 뜻이 뭔지 아세요? 살. 사르크예요. 사르크. 비슷하죠? 살 할 수도 있어요. 뒤에 크자만 좀 이렇게 넣으면 살, 살 비슷하죠? 이거는 뭐예요? 전부 다 무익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어, 육십사 절에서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믿지 않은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니 처음부터 하셨어요. 예수님. 오늘로 말하면 뭐예요? 우리가 지금 이런 영원하지도 않는 육체적인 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종교 생활을 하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 예수님 다 알고 계세요.
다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영적이지 않는 거죠. 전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예, 무지한 거예요. 완전히 영적으로는 그냥 소경입니다. 귀머거리고. 예수님 그런 비유 많이 하셨잖아요. 설교를 하면 사람들이 이걸 정말 영적인 그 세계로, 영적인 활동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자꾸 세속적인 것을만 가지고 이렇게. 자, 이제 이게 더 제가 설명을 한번 쉽게 해볼까요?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 그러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은 소중해요, 소중하지 않아요? 소중한 거예요. 왜 소중하죠? 이걸 통해서 다 누구의 영광을 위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 그러잖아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는 게 영적인 세계란 말이에요. 아, 자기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데 먹고 마시면서. 그건 육체적인 거죠. 그러면 자기 영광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오늘 열심히 내가, 내가 성공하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일을 했어요. 그 육체적인 일이에요. 근데 일은 똑같아요. 나도 오늘 먹고 마시고, 여러분 제가 건강 잘 챙기라 그랬죠. 몸도 어, 소중한 거라고. 왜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그 일은 무슨 일이에요? 이게 영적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해가 되시죠? 그럼 여러분들이 딱 정하면 돼요. 나의 영광을 위해 사느냐? 정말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진짜 그렇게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진짜 삶이 그게 됐다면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삶이란 말이에요. 꼭 여러분 오늘 제가 간단히 설명한 것, 여러분 이 하나만 제대로 여러분들이 딱 깨달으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이해가 다 돼요. 근데 모든 게 내 영광이야. 먹고 마시는 게 모든 게 내 욕심. 그리고 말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도 알아요. 우리도. 아, 저 사람은 다 육적인 삶을 사는구나. 먹고 마시기 위해서. 자기 이름 위해서. 자기 내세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희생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십자가 안 지려고 그러잖아요. 자기 부인 안 하잖아요. 왜 해요, 여러분? 내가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나중에 와서 교회 와서도 뭐예요? 열심히 하다가 자기 마음에 거슬린다, 걸림이 된다. 그럼 교회 떠나버려요. 교회 안 나와버리는 거예요. 일 안 해버리는 거예요. 지극히 육적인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그게 뭐가 된다고요? 무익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가치가 없어요. 제가 여러분 제자훈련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제가 설교하는 내용의 목적이 뭐겠어요? 이거 아니겠어요? 저도 그렇게 살아야 되고. 오늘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해하면은 정말 여러분들의 삶이 은혜가 넘치고요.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실력 있다? 이건 나중 문제예요.
예수님 아신다 그러잖아요. 너희 중에 믿음이 없는 자들이 있느니라. 나는 처음부터 알았다. 지금 예수님 우리 다 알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가 뭐 모르고 살아갈 수는 있지만 마지막 보십시오. 그러면서요, 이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나를 이해하고 깨닫고 믿을 수 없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영적 세계는. 아멘. 우리가요, 하나님을 천지창조하신 분, 천국이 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죠? 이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확실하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하려면은 내가 진짜 영생을 얻고 예수님 바로 믿느냐? 앞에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 내가 왜 사냐는 문제. 내가 누구를 따라가고 있냐 말이에요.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기초, 진리가 뭐냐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면 그 사람이 영적 사람이에요. 여러분 기도도 그렇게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오늘부터 만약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깨닫게 살아가게 되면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왜? 영적 관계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뭐예요? 우리는 걸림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 거침이 있단 말이에요. 시험이 있단 말이에요. 왜? 사단 마귀가 온갖 계략을 꾸며가지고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싸워 이겨야 되니까 뭐예요? 영적 전투를 치는 거예요. 성령의 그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무시로 성령 안에 깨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한순간도 여러분 놓치면은요, 쓰러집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어, 여러분이 영적 세계 하나님 나라 뜻을 위해서 승리하는 인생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